안녕하세요. 자, 오늘 저희가 한번 파헤쳐 볼 건요. 세계에서 가장 혹독하기로 소문난 시험, 바로 그 시험의 코드를 깨부수는 방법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수능 강사들, 우리가 흔히 일타 강사라고 부르는 사람들이죠. 지금부터 그분들 머릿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한마디. 이게 모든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국어 강사 강민철 선생님의 이 말 있잖아요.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격려가 아니에요. 이건 수험생 한 명, 한 명의 인생이 걸린 그 엄청난 압박감, 그 감정의 무게를 고스란히 보여주는 뭐랄까 하나의 상징적인 외침 같은 거죠. 네, 바로 이게 수능의 세계입니다. 그럼 이 어마어마한 시험을 도대체 어떻게 정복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오늘 그냥 시험 문제만 들여다볼 게 아니에요. 이 시험을 중심으로 만들어진 거대한 생태계, 그리고 그 생태계의 비밀을 풀 열쇠를 준 사람들, 바로 그들을 파헤쳐 볼 겁니다. 자, 지금부터 그 코드를 한번 깨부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섹션에서는요, 수능이라는 건틀렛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 이게 그냥 지식만 테스트하는 시험이 아니거든요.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는 아주 거대한 도전이죠. 이 건틀렛이 대체 뭔지부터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수능은 다들 아시다시피 대학 수학능력 시험의 줄임말이죠. 아침 일찍 시작해서 저녁 늦게까지 거의 8시간 동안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이걸 그냥 쉬지 않고 계속 풀어야 돼요. 말 그대로 지적 체력의 끝을 보는 그런 마라톤인 거죠. 그리고 이 험난한 마라톤을 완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인강 강사들입니다. 인강, 그러니까 온라인 강의 분야의 최고 스타들은요, 그냥 선생님이 아니에요. 이분들은 시험의 패턴을 읽고 전략을 짜고 학생들을 승리의 길로 이끄는 그야말로 마스터 코드 브레이커들입니다. 오늘 저희는 바로 이 사람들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볼 겁니다.
학생들한테 마지막 100일은 정말 모든 걸 갈아넣는 전력 질주잖아요. 근데 강사들한테는요, 이게 훨씬 더 긴 싸움의 정점인 거예요. 1년 내내, 아니 어쩌면 그 이전부터 데이터를 분석하고 컨텐츠를 기획해온 아주 길고 치밀한 전략 캠페인의 결과물이 바로 이 파이널 시즌에 터져나오는 거죠.
자, 그럼 이 전략가들이 학생들 손에 어떤 무기를 쥐어주는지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그들이 승리를 위해 직접 만드는 최후의 무기고, 즉 맞춤형 교재와 커리큘럼의 비밀을 열어보겠습니다.
윤성훈 선생님의 이 말이 딱 핵심을 짚는 것 같아요. 장인 정신. 이분들이 만드는 파이널 교재는요, 그냥 문제 모음집이 아니에요. 수년간 쌓아온 데이터와 경험을 녹여서 문제 하나하나에 심혈을 기울여 만든, 이건 그냥 문제집이 아니라 거의 하나의 작품이라고 봐야죠.
이분들 작업하는 거 보면요. 거의 뭐 과학에 가까워요. 일단 6월, 9월에 치르는 중요한 모의평가에서 출제 경향의 힌트를 싹 다 분석하고요. 여기에 최신 EBS 교재 트렌드까지 반영해서 수백 개나 되는 새로운 예측 문제를 만들어냅니다. 이 모든 게 합쳐져서 가장 강력하고 효율적인 최종 병기가 탄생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학생들 손에 쥐어지는 게 바로 이 완벽한 무기고 최종 커리큘럼인 거죠. 실제 시험이랑 똑같이 만든 모의고사부터 EBS 연계 내용을 집중적으로 파는 훈련, 가장 어렵다는 킬러 문항 공략집, 그리고 과목별, 유형별 접근 전략까지. 약점이란 약점은 다 보완할 수 있도록 아주 체계적으로 짜여 있습니다.
자, 근데 무기만 좋다고 다 이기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 무기를 실전에서 어떻게 쓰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죠. 이제 이 도구들을 가지고 실전처럼 훈련하는 법, 바로 모의고사 활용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모의고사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단순한 연습 시험이 절대 아니에요. 모의고사를 한번 볼 때마다 나의 현재 위치를 알려주는 좌표가 찍히는 거고요. 내 약점이 뭔지 정확하게 진단해주는 진단키트가 되는 거고, 또 시간 관리 전략을 시험해보는 시뮬레이터 역할도 하는 거죠. 이 모든 결과가 데이터가 돼서 최종 전략을 계속 수정해 나가는 겁니다.
이거 진짜 재밌어요. 사회탐구 윤성훈 강사님의 시간관리 전략인데요. 30분짜리 시험을 일부러 28분 30초 안에 풀라고 한대요. 아니 왜? 왜 1분 30초를 줄이는 걸까요? 일부러 극한의 압박감 속에서 문제를 푸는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훈련한 학생은 실제 시험장에 가면 시간이 남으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진다는 거죠. 와, 진짜 영리한 전략 아닌가요? 시험지를 딱 받았을 때 어떤 문제부터 푸느냐, 이거 자체도 엄청난 전략이라는 거죠. 특히 영어 강사들은 점수를 안전하게 차곡차곡 쌓아 올리는 빌딩 전략을 많이 강조하는데요. 일단 쉬운 문제들부터 빨리 풀어서 기본 점수를 확보하고 그 다음에 중간 난이도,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어려운 문제에 도전하는 식이죠. 어려운 문제 하나에 매달리다가 쉬운 문제 다 놓치는 최악의 상황을 아예 막아버리는 겁니다.
자, 이건 진짜 거의 비법에 가까운 건데요. 영어에서 제일 어렵다는 빈칸 추론 문제. 보통 어떻게 푸세요? 그냥 지문 다 읽고 감으로 찍을 때도 많잖아요. 근데 이영수 선생님의 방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빈칸이 있는 문장을 떼어내서 가르친다는 건 뭘 의미하는가?처럼 명확한 질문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문을 읽으면서 다른 건 다 무시하고 오직 그 질문에 대한 답만 찾아내는 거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정답을 사냥하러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까지 들어보면 수능이라는 게 결국 기술하고 전략 싸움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런 기술적인 스킬만 있으면 정말 이길 수 있을까요? 그게 다일까요? 수많은 경쟁자들을 이기려면 뭔가 그 이상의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승부를 가르는 건 바로 심리전, 멘탈 게임이에요. 자, 이제 수능 준비에 어쩌면 가장 중요한 부분일지도 모르는 이 심리적 요인, 꺾이지 않는 마음을 만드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수학 이승효 선생님이 만든 이 구망수절이라는 말, 이거 진짜 수많은 수험생들 책상에 붙어 있었을 거예요. 9월 모의고사를 망치고 완전히 좌절에 빠진 학생들한테 괜찮아, 구모 망했으면 수능 잘 보면 돼. 최종 목표는 수능이야. 하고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죠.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서는 힘, 바로 이 회복 탄력성이야말로 강사들이 길러주는 또 하나의 핵심 능력입니다.
이승효 선생님은 요즘 수능을 육각형 인간을 뽑는 시험이라고 표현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뭐 하나만 특출나게 잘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프를 보고 분석하는 능력, 복잡한 계산을 정확하게 하는 능력, 교과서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능력, 이걸 또 실전 문제에 적용하는 능력, 그리고 전략적으로 생각하는 능력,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버텨낼 수 있는 강인한 정신력까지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인재를 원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치열하게 달리다 보면 학생들이 지쳐서 쓰러질 수 있잖아요. 번아웃이 오는 거죠. 이걸 관리하는 것까지도 강사들의 몫입니다. 국어 김동욱 선생님 표현이 재밌는데 모의고사만 계속 풀다 보면 반응 회로가 과부하로 고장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도 높은 실전 훈련과 차분하게 지문을 분석하는 수업을 일부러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는 거죠. 학생들이 최상의 정신적 컨디션을 유지하도록 돕는 마치 프로 운동선수의 코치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수능 전략가들, 이 코드 브레이커들의 비밀을 살짝 엿봤는데요. 이분들의 전략에서 우리가 우리 삶에 적용해 볼 만한 핵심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분들의 비결을 딱 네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 운이라는 변수를 아예 없애버리는 철저한 준비. 둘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전략적 실행. 셋째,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바꿔버리는 회복 탄력적 마음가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우물만 파는 게 아니라 다방면으로 접근해야 진짜 전문가가 된다는 균형 잡힌 능력. 사실 이 원칙들은 수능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뭔가 높은 성과를 내고 싶을 때 반드시 필요한 열쇠 아닐까요?
네, 결국 수능이라는 아주 복잡하고 거대한 암호도 올바른 전략과 마음가짐만 있다면 얼마든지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끝난 지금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 삶에서, 내 일에서 더 나은 전략으로 풀어내야 할 나만의 코드는 과연 뭘까요?